가면 더 멀어지니 사랑 참 힘드네요. 보일 듯 보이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파서 가슴 시리 애써 달래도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힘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잃어버린 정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단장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도 여기 와서 진짜 알았습니다. 입장료가 있다는 것을. 그래가지고 저희도 정말 황당하고 우리 팬분들한테 너무나 죄송합니다. 저희가 뭐 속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도 만약에 그거를 알았다면 공지를 띄웠을 것입니다. 공지를 띄웠을 것인데 저희도 여기 와서 저희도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이거 치는 동안에 막 싸우고 난리가 나가지고 저희도 새벽 1시까지 했습니다. 이거 설치를 새벽 오후 3시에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정말 참 힘든 지금 이 자리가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각설이 구경을 하러 왔는데 입장권이 웬 말이냐. 그거는 저희도 몰랐던 일이고 저희도 난감했던 일이었습니다. 근데 주최 측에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저희도 또 저희가 우리 단장님, 꾸러기 단장님이 이렇게 알고 온 게 아니고 이제 우리 영심 언니가 같이 일해보자 해서 와가지고 이제 이런 저 개새끼들 시끄러 죽겠네. 씨발 노래도 못하는 게 진짜. 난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씨발 그냥 저또 열받게 하네 진짜. <laughs> 가서 일르지 말아요. <laughs> 내가 참말로 하는데 여기도 지금 막 신경이 곤두서 있는데 팬분들한테 미안해갖고 지금 사과의 말씀 드리고 있는데 씨발 겁나게 씨발 시끄럽게 지랄이야 그냥. 내일 우리 여기 저기 뭐야 야 스피커 한 5통 더 저쪽으로 쏴버려 그냥. 쏴버려 그냥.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게 그냥. 목청 하나는 자신 있은 게 내가 그냥 그지. <laughs> 내가 금방 욕했어요. <laughs> 어머 나도 흥분한 나머지 어머 그러면 안 되는데 어머 그치. <laughs> 에? 아이고 뭐 이런 걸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 아니 열심히 찍긴 찍는데 똥구녕만 찍어서 어떡한다요. 가끔씩 또 올게요. 그래요. 아까 신청하신 노래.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포에서 입장권 내고 오셨어요. 아유 죄송해서 어떡하나. 10,000원 입장권 돌려드릴 테니까 괜찮아요? 아유 받을까봐 한참 놀랬네 그냥. 그래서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잃어버린 정. 자 덥습니다. 악조건입니다 정말. 이따 오후에는 이제 선풍기를 이제 돌리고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더 더울 겁니다. 지금 햇볕 때문에. 야, 아까 영심 언니랑 막 전발오라버니랑 우리 까꿍이랑 할 때는 비가 막 내려가지고 딱 그랬어요. 정말 재수없는 것들이요. 근데 나 할 때 와서 햇빛이 쨍쨍 나잖아. 근데 개뿔이나 차라리 비가 오는 게 낫지. 이거 뜨거워갖고 이거 더 거시기 하긴.
이렇게 이걸 뜯어버릴 수도 없고 환장하고 또 언제 비가 올지 몰라가지고. 자, 토요일까지 비가 잡혔다는데 모르겠어요. 그래도 자, 일요일까지 무조건 합니다. 하는데 혹시 여기서 저희는 절대 여기서 하다가 일사병으로 뒤지거나 해도 우리 보험 안 나갑니다. 예, 그러니까 알아서들 이렇게 처리 방법을 부채질을 하던 뭘 하던 알아서들 하시오. 아셨죠? 뭐 여기서 무슨 사고가 났다. 우리는 바로 토끼어버리라니까. 왜냐면 경찰서 가기 싫어요. 나 경찰서 몇 번이나 들어갔다 왔어요. 꽃뱀 노릇 하다가. 그치? <laughs> 자, 가자. 당신의 고운 눈에 할 말을 잃었지만 생명이 돌아서 무정한 사랑을 눈물은 모르겠지요. 말문을 막혀서 한 말을 잃었지만 다정한 그날의 뜨거운 추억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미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야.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대는 어찌 하나요. 미소가 머물다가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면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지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대는 어디 가나요? 버들이가 와버려 버들이가 나간다. 내려온다 벌 없다 깍쟁이라 울리는 버들이지만 누구보다 착한 여자 팔방미 버들이 간다 기적지 않는다.
누구보다 멋진 버들이 간다. 다시 또 버들이가 왔다. 쓰러지지 않는 버들이란다. 멋진 꿈을 향해 버들이가 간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진짜 6년 전하고 너무나 많은 차이가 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많은 감사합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여인이 좋아하는 노래 날개 신청합니다.
날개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알겠어요. 더우니까 지금 저 텐트에는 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여기 비닐 안에 앉아 계신 분들 지금 환장할 것 같아. 나도 진짜 저 물 필요하거나 하면 말씀하세요. 물이라도 드릴 테니까. 참 물 드려요. 우리 냉장고에 물 있냐? 저 앞에 여기 텐트 안에 여기 아니 비닐에 있는 분들 물 있으면 물 좀 저기 드려라. 정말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6년 걸렸습니다. 인천 다시 오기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2년이 걸려. 물 더 사와가지고, 물 더 사와. 수포에 있는 물 다 쓸어와. 쓸어와가지고, 저 시원하게 드시라고, 목 마를 때, 자, 시원하게 드시라고. 자, 날개 한번 더 가겠습니다. 날개! 신청하신 분, 자, 날개. 일어나라 아이야, 다시 한번 걸어라. 뛰어라 젊으여, 꿈을 안고 뛰어라. 날아라 날아라 봄의 정이 새로 일어나 뛰어라 놓지 말고 날아라. 고맙습니다.
청춘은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날아라 봄에 저기 새겨 뛰어가라 뛰어라 눈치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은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날아라 고대 자기채요 뛰어라 뛰어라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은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아유, 씨발 졸라 더워.
어? 요 비닐이 걷어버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스텝 무리.
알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어.
이게 걷는 게 낫겠어요?
어, 걷어, 걷어.
예, 걷어버려, 걷어버려. 이거 걷어버려. 예, 예, 예.
유료 공연장이라.
예, 걷어버려. 차라리 걷어버려. 아이고,
무료 공연장이면 우리 마음대로 하는데 유료 공연장이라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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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걷어버려, 걷어버려.
저 기둥 먼저 치워, 기둥.
이게, 왜냐면은, 이 비닐이 있으니까 더 더운 것 같아. 바람이 안 통하니까 더 더운 것 같아. 야, 진짜, 이게, 사람이 할 짓이 아니네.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차라리 그냥 땡볕에 우산 쓰고 계시오. 우산 쓰고. 그게 낫겠시오. 우산 쓰고 있는 게 낫겠시오.